OB 베어스는 왜 충청에서 시작했을까? 마스코트 귀여운 고트 철웅이의 팀인 두산 베어스. 야구 좀 봤다 하는 사람들은 알다시피 창단 당시 이름은 OB 베어스였다. 심지어 지금의 연고지는 서울인데 반해 당시엔 대전을 연고로 삼았다. 그 배경에 대해 알아보자.
MBC 창사 20주년인데 뭐 할 거 없나?
프로야구 리그 만듭니다. 기업 구함.
저거다.
나도 껴줘. 나도 야구 좋아해.
하지만 여기서 서울 연고를 두고 MBC와 두산 사이 경쟁이 생긴다. 언론에 힘이 있는 MBC와 서울 근본과 정통성이 있는 두산의 싸움이었지만 리그 창설을 사실상 MBC가 주도했기에 서울 프리미엄은 거의 MBC에게 넘어가 있었다.
서울은 MBC 준다치고 두산을 그냥 냅두긴 아쉬운데.
저희 기업이 없는데요?
뭐야 동아건설 너네 안 해?
올림픽 유치하느라 너무 바쁨.
아이씨, 그럼 한화 너네 할래?
회장님 갑자기 돌아가셔서 그런 거 할 때가 아니에요.
에라이 두산 너네가 그냥 충청해라.
저희 충청도에 연고 1도 없는데요.
어, 그냥 해.
경기 인천도 비었잖아요. 경인 할래요 차라리.
어허, 안 돼. 돌아가. 인천은 현대 거야. 너 대전 안 하면 할 기업 없어. 대전 남아.
서울 인천 서울 인천 서울 인천 서울. 뭔 소리야 이거? 충청도 좋지요.
그래 그래, 얼마나 보기 좋아. 그 대신 3년 뒤에 서울로 올라오게 해줄게.
이건 또 뭔 소리야. 그건 우리가 싫은데. 서울 둘로 나눌 일 있음. 넵.
그렇게 두산은 충청 전체를 연고로 하여 OB 베어스를 창단한다. 그리고 약속의 3년이 지난 후 OB는 서울 동대문 야구장으로 연고지를 옮긴다. 그렇게 주인이 없어진 충청도에는 향토기업 한화가 빙그레 이글스라는 이름으로 리그에 참가하며 7구단의 시대를 열었다.